아, 요거 마일리지 한번 방종하고 한번 까볼게요, 여러분들. 135 상자. 아니, 제가 지금 현재 저 매물 구하는 게 있어가지고 BB가 필요한데, 예, 그냥 까긴 좀 아까워요, 솔직히. 그래가지고 이 마일리지를 한번 까볼게요, 여러분들. 바로 갈게요, 여러분들. 자, 설마 여기서 큰 거 하나가, 제가 오늘 생방 도중에 여기서 50억 두 장 뽑았는데, 자, 50억을 하나만 제발 꿀깍! 아씨, 절대 안 주지. 넥슨 내가 넥슨을 믿는 내가 잘못이지. 근데 이거는 스킵을 잘 떠, 여러분들. 이거는 스킵을 잘 떠가지고. 셋, 둘, 원, 스킵! 아, 3강. 아, 제발. 나 진짜 EBS 굴리트 토레스 은가 뽑자, 제발. 한 번만. 셋, 둘, 원, 스킵! 은가! 아, 3강. 하, 쉽지 않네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쉽지 않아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마일리지 7만인데, 자, 여기서 일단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잔루이지 부폰 436 436. 한 번만 제발. 여기서 그래도 루카쿠나 이런 거 하나 뜨면 개이득 아닌가, 여러분들? 진짜? 축구가 루카쿠 아닌데? 이거는 강화 재료. 가자, EBS 제발. 제발 EBS 굴맨 토레스 베컴. 1 2 3 1 2 3 1 2 3. 한 번만. 넥스나. 축구가 굴리트가 아닌데 말디니 아니야. 아, 블랑이면 강화 재료 아니야? 아! 마일리지는 괜히 썼다. 예, 7만 마일리지인데 괜히 썼네요. 네. 아, 일단 유바.